30년 후엔 사장이 될 겁니다.
꼰대.
아, 어려워서. <laughs>
여행은 막 가시는데.
저 있어요, 저.
안녕하세요. 기획조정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기훈입니다.
기획조정실의 유영란입니다.
관광사업처 박인성입니다.
사업기획처 홍민주입니다.
대협력처의 최경록입니다.
여러분들은 MBTI가 뭔지 아세요?
많이 요즘에 하고 있죠.
알죠?
대세 아닌가요?
소개팅할 때 가장 먼저 소개하는 멘트죠.
무슨 유형이세요?
저는 E, S, FJ요.
그건 무슨 성격이에요?
약간 외향적인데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약간 장점만 모아놓은 거예요. 장점만. 전 장점만 모아놨어요.
저 ESTJ 나는 관리자요.
오, 관리자형.
약간 어려워서. <laughs>
그럼 혹시 새만금개발공사 사장님은 어떤 유형인지 알고 계시나요?
사장님?
사장님.
저와 닮지 않았을까요? 저는 차기의 사장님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30년 후엔 사장이 될 겁니다.
야망꾼이네요.
잘하네, 잘하네.
지금 문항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 사장님은 과연 어떤 MBTI를 갖고 있는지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왠지 저는 사장님이 생각보다 엄청 탈하시고 쿨하신 면이 있더라고요. 얼마 전에 저희 중복 때 그때 삼계탕 나왔었잖아요.
아, 그죠. 맛있었죠.
네.
기가 막혔죠, 그때.
그때 이제 경영진 분들이 그때 뭐 좀 약간 바쁘셔가지고 식당 늦게 오셨었거든요.
아, 설마.
우려하던 일이 삼계탕이 품절됐었는데
그 모습을 보는 우리 담당자의 눈빛이 어땠을까?
다들 그래서 막 식당에서 사람들이 다 이제 조마조마했는데 근데 사장님 그냥 딱 보시더니 어? 품절됐네? 라면 한 그릇 주세요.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와, 저는 진짜 그거 보고
정말 소탈하시죠.
쿨하게.
진짜 아무 막 그런 표정의 변화도 없으시고 그냥
되게 친구같이 잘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담당자도 마음이 좀 편했겠네요. 그런 거 보면서.
<laughs>
우리 최고 어르신이었는데.
위험했네.
사장님은 상황에 따라서 즐길 수 있는 뭐 그런 자유로운.
여행 계획들 다 대부분 어떻게 세우세요?
저는 시간 단위로 세워요. 시간 단위로, 1시간 단위로 어떻게 할지 이동 동선 다 짜고.
사장님은 어떠실 것 같아요?
사장님은 아까 삼계탕 대비 봤을 때 이런 거 계획 안 하실 것 같아요. 일할 때와 개인적인 성향은 약간 또 다르게
일할 때 뭐 혹시 그런 경험들 하신 거?
저희 메인 사업 하시는, 저희 메인 사업부에서 또 가장 잘하실 것 같은데 메인 사업이니까 또.
저 있어요, 저. 아, 저 사장님이 되게 추진력이 엄청 좀 좋으시고 되게 계획적이세요. 저희 작년에 매주마다 다 저희 막 이렇게 사업 스케줄이 있었잖아요.
아, 그죠. 있었죠. 한 페이지
아,
그러니까 사장님 매일매일 이게 일 단위, 주 단위, 월 단위로 해가지고 다 이제 체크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네, 성과를 이룰 수 있었죠, 작년에.
항상 들어갔었죠.
<laughs>
여행은 막 가시는데 업무는.
역할 분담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다들 표현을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약간 반반인 것 같아요. 저는.
사람을 가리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저는 저랑 친하면 다 얘기해 줍니다.
<laughs> 아,
근데 약간 터 있다 하면은 제 뭐 주변 얘기 절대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과장 얘기를 많이 못 들었나 보네요.
제 얘기를요?
예.
아, 그럴 리가요. 제 속 이야기 다 많이 해드렸는데 어떻게.
사장님은 어떤 스타일일까요?
속마음을 잘 안 드러내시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위치가 기관장이시고 하니까.
좀 반반?
역시 제가 사장님하고 닮았네요.
딱딱한 분위기를 좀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좀 약간 가볍고 직원들이 그냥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많이 좀 주시지 않나요?
자유로운 시간 하면은 약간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이제 민간회사 사기업에 있다가 이제 왔거든요. 처음 와서 이제 임원회의가 이제 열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준비를 했는데 임원회의가 보통 이제 사장님, 본부장님, 부장님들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 주간의 실적과 다음에 계획을 얘기하는 자리인데 민간에서는 막 혼내기도 하고 해서 처음 회의를 시작할 때 분위기가 어두웠어요. 근데 사장님이 잠깐 우리 좀 분위기 좀 풀고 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끽해봐야 박수 3번 정도 아니 막 하하 이렇게 하지 않을까 했는데 갑자기 노래 좀 듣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노래가 갑자기 준비도 안 했는데 노래 좀 듣지 했는데 사장님이 노래를 딱 트셨어요. 예, 우아한 클래식을 딱 트시면서 지그시 눈을 감으셨죠. 노래 듣고 나서 사장님이 회의는 가볍고 심플해야 된다. 그 모습이 약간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회의지만 약간의 친구들끼리 얘기하는 느낌으로 회의가 진행되는 게.
꼰대 스타일은 아니신 것 같아요.
의지가 강하고 막 인정 많이 있잖아요. 어느 쪽에 더 가까우세요?
약간 이거는 인정이 많은 편에 가깝지 않나.
그때 사무실에서 그때 우리 대리님이 있었던 정말 사장님께서 표정이 정말 딱 안 좋아하셨어요.
네. 네. 혼났어요, 저 처음으로.
예.
네.
저는 처음 봤어요, 사장님 그렇게 하면서.
무슨 사건?
예.
제가 또 사장님께 보고 드린다고 긴장 타서 올라갔는데 벌레가 하나 보이더라고요.
무슨 사건이죠?
날아다니는 게 너무 그게 신경이 쓰이고 신경 쓰이실까 봐 제가 잡으려고 이렇게 막 휘적휘적 했는데 갑자기 막 화를 내시면서 아, 죽이지 말라고.
벌레에 대해서요.
해충 아니니까 죽이지 말라고. 그래서 처음으로 딱 혼났는데 되게 따뜻하신 분이구나 라는 <laughs> 생각은 들더라고.
아니 사장님이 그냥 자연적으로 나가게 놔둬.
왜 죽이려 하느냐.
그냥 놔둬 이랬어요. 근데 이제 우리 대리님은 그냥 사무실에 해충이 있으면 안 되지 뭐 이런 생각에 딱 죽인 거예요. 사장님 표정이 확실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그것도 그건데 제 보고가 마음에 안 드셨던 것 같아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새만금 개발공사에는 어떤 성격의 사람들이 어울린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성격 급한 사람.
맞아요.
성격 급한 사람이 들어와야 새만금 사업을 급격하게 추진할 수 있습니다.
성격이 급한데 체계적인 사람. 우리는 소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외향적인 약간 활발한 성격이어야.
아, 그리고 운전을 잘해야 돼. 우리 회사 다닐 거면 운전을 잘해야 돼.
아, 도로가 위험하죠.
베스트 드라이버.
무언가 좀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일추진하는 그런 유형이 더 맞을 것 같아요.
개방적인.
그리고 또 이거 잘하는 사람 들어가지 않을까요?
아, 요즘은 코로나라 안 돼요.
아, 그렇죠. 코로나가 끝나면 또 다시.
아, 근데 사장님 MBTI는 그래서 결국 뭐예요? 뭐예요?
뭘까요?
되게 어렵네.